한국의 어린이들은 일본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일본에서 시어머니와 내네 식구가 함께 살아가는 소소한 일상과 문화 이야기를 유튜브로 전하고 있는 킴스입니다 도쿄가 유난히 추운데요. 너무 추워서 꼼짝 못하고 집에만 있고 싶은데, 마침 재미있는 한국 드라마 덕분에 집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 인데요 일본을 배경으로 한 장면이 나오고 일본의 유명한 배우가 출연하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평소에는 드라마를 잘 안보는 남편도 일본 배경이 나오니까 같이 보는데요 남편 반응을 보면서 드라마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 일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저런 장면이 저렇게 보이는구나. 한국인인 저와는 다른 관점으로 보는 게 흥미로웠어요. 그 드라마에서 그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주인공 여자들, 여자들 옷이 너무 예뻐. 그 자켓도 예뻐. 엄청 비쌀 자켓. 잘 어울려. 그 가방이 왕판이란다. 어 그래? 응. 그 가방이 비싼 거. 그 가방이 뭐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음, 그걸 뭐라. 빅뱅이잖아. 음. 바디 빅뱅. 음. 그거 참 예쁘잖아. 어. 그거가 12만엔 정도 한데. 12만엔? 어. 내가 찾아봤어. 엔이야? 원이 아니고. 1만 <laughs> 어. 좀 비싼 브랜드인가 음. 봐. 부끄운 남자. 어. 여자랑 같이 있어서 재미있는데 싫어하는 표정을 잘하는 거 아. 맞아. 맞아. 잘해. 그 사람은 목소리도 참 좋아. 웃는 거 참는 그런 표정도. 아 어. 그런 사람이야. 둘다 연기 잘. 고윤정 그 사람은. 고윤정? 응. 얼굴만 예쁜 배우인가? 그랬는데 아니야. 맞아. 연기도 잘하고. 털털한 성격, 예쁘런 네. 목소리도 맞아서 좋아. 고윤정이 목소리가 털털하고 그런 건 얼굴이 저렇게 예쁘니까. <laughs> 얼굴이 저렇게 예쁜데 목소리가 털털하네. 아유, 성격도 좋아해가지고. 응. 못생겼으면 뭐. 그만 괜찮은. 이네 목소리? 응. さんんできたこんにちには、ね、す <laughs> <laughs> かななささんん、といいううわけで、ででつもこうなんですよではさんさよはははた。<laughs> <laughs> <laughs> 그러하게테스코 응, 그러나기 테스코 반으로 잘라주세요. 잘랐어 예쁘지 않아? 올려놓으면 되네. 거를? 그러니까 자르라, 이 말이야. 잘랐잖아. 그게더 잘라야 돼. 할머니 너무 많나? 호랜서 찾고. 잘. 고하셨 내가 듀얼 있겠지. 듀얼. 아, コ 아! 커피예왔れ忘れた나오에 아. これないと思う。ゼロだね。お菓子んやっておくので、先に食べてください。サンドイッチ食べる。これこれ。私も食べれないからスパゲキーいただいたの。食べて本を読んでね。この黒ごま塩っていうのはすごく。

네. 이거와 물이 어우 그 단백질이 많이 들었다고 오 딱딱해 게 크림 같기도 하고 응 처음 먹어봐 어나 너도 이 집에서는 못만들어 이게 몸에 좋대 어, 그래? 응어 음. 이런식으로 하는 거야? 일단 소개도 넣어야지 어토핑 마지막에 예쁘게 너무 많이는 못 먹는데. 그이 마지막. 근데 이거 400엔 한통 사가지고 두번 정도밖에 못 먹으면 너무 비싸. 양이 별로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응. 이걸 집에서 만들면 좋겠어. 어떻게 만들어? 이 요구르트 만드는 기계 한국 가면 판다? 열두개 요구르트 이렇게 만드는 기계. 요구르트 만드는 기계 사올까? 우유만 있으면 돼. 구워서 아, 놔두면 요구르트가 되어 있어. <laughs> 오, 너무 예쁘게 됐어. 꿀까지. 오우. 꿀이 있긴 하나 모르겠네. 그릭 요구르트니까 꿀이 없으면 맛이 없을 수도 있어. 맛있겠다. Great. 와 가게도 되겠는데? 아, 이미 스겠지 그날 사고. 사고 밖에 안일어나는 맛은 뭐 같은데, 음. 그, 식감 느낌? 응, 음, 꾸덕한 맛이 다르네 맛있다. 내몸에 그렇게 좋다니까. 과일을 그렇게 많이 안 넣는 게더그 꾸덕한 느낌을 알수 있을 것 같아. 그니까. 음. 난 과일 안들어오요거 별로 안 좋아해. 응. 음. 완전 맛있다. 그 드라마 얘기 좀 해볼까? 코이노츠야 그 데키마스카야. 일본어로는. 음. 이 드라마 어디가 제일 재밌었어? 제일 재밌는 곳? 음, 저기 일본 식당에 가서 욕하는 거. 시발 <laughs> 그잖아아 <laughs> <laughs> <씨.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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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할 때. <laughs> 네, 근데 거기 장면이겼겠어 드라마를 보면서 엄마는 다 가본 곳이긴 한데 화면에 한국 사람이 나오고 한국 사람이 찍은 일본의 예쁜 곳을 물색해서 고른 장소일까. 참잘 고른 것 같아 장소. 음... 그런 거 같아. 그리고 이거를 봤을 때 음. 일본스러운 부분이 한국어로 뭐라고 하지? 셀로. 선로. 선로? 음. 라서 그런 장면을 많이 찍었나 한. 한국에서는 저런 거 별로 안 보잖아. 저 노란색 이렇게 세워져고 딩딩딩딩 내려오는 거? 있어? 세하니까 그런 거 별로. 어, 별로 길에서 없네. 그렇게 전철 저런 식으로 다 별로 본적 없는데. 아. 한국은 지하철이지. 그러니까 지하철그러니 그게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좀 특이한 거 싶어서. 그건 그렇지. 지하철 전부 지하에만 있지. 어. 저게 의외로 살아보면 엄청 짜증 나는 곳이. 차 기다려야 되잖아. 아, 그치 그러니까 교통 체증을 만드는 주요 원인이. 음... 음. 근데 하늘에서 보니까 예쁜 장면이야. 맞아. 어, 좁은 선로에서 전철이 내려오는 장면도 참 로맨틱할 수가 있구나. 음. 그렇게 느꼈어. 음. 그리고 그 내가 영상 찍는 거 좋아하잖아. 음. 그러니까 공부가 많이 되는 느낌. 아 거기서 찍고 있구나 이런. 그리고 그김선호 남자 주인공. 아, 일본어 너무 잘해. 어. 아무리 연습이지만. 진짜 이다다키마스다 이런 거. 인토네션도 완벽해 거의. 어. 그러니까 얼마나 오랜 시간 교정을 받았다는 거야? 음. 아니면 저 사람은 일본에 살지도 않은데. 저렇게 매끄러운 일본어로 물론 역할이 통역사긴 하지만 일본어 일본 어 조정도 잘하는 건 처음 봤어. 어색하지 않잖아. 어. 영원한테 뭐 말할 때도 굉장히 자연스럽워그 어, 어. 장면에서 어, 너무 어색하지가 않아서 일본 사람 찾아봤어. 일본어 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혹시 일본 학인가 이런. <laughs> 면근데 어. 너무 잘. 해 지금까지 그왜 미스터 선샤인 그런데도 일본 하는 사람들 나오잖아. 아, 음. 어, 그치 근데 저 사람은 음. 일본어로 잘하기만 예. 하는 게 아니고 일본어로 연기까지 잘해. 그래서 엄마는 이 가마쿠란지 에노시마? 에노시마? 어, 에노시마? 응. 너무 예뻐서 저기 진짜 가보고 싶다 생각해. 음, 나도 하코네도 하코네 저보다 더 예쁘다 생각해 개인적으로. 日本では恋の通貨できますか? 음. であれねの日本語がびっくりしたあれ練習だと思う私彼は喋れると滑らか彼はでも役が通訳だから、うん、それはもちろん一生懸命やったんじゃない、うん、このドラマもそうだけどやっぱりすごい丁寧に作ってる感じがしたセリフ一つにしてもやっぱりセリフもきちっと考えないとやっぱ見る方も見ないじゃない、うん、やり取りとかこうちゃんと考えてるっていうのはよく感じる韓国の映画を見たり、うん、ドラマを見たりした時にそのセリフのやり取りが面白いみたいなああすごいなと思っ 場所はどこだ鎌倉です、はい。あそうなの私箱根かなと思って鎌倉とあとあの辺海があるでしょ夕日ヶ浜江ノ島あれはどこ電車がこうあれは江ノ電だから海沿いをこう走ってる電車その電車の話じゃない上からこう電車がこう降りて二人が別れて立ってるシーンがあるじゃん<ー>要塞あれ箱根じゃないの違う違うあれは鎌倉のどっかでしょ どうなの可愛かったね、シンが日本にこう住んでるから、うん、気づいてない日本のその可愛さをよく表現したと思ったあなたはどう思ったまあねただ最初に女の子が入ってきた時に、うん、あの言葉が分かんないどこ,ど,こどうやって行くか分かんないから、うん、スマホを使って注文するのもなんか使ってるじゃないスマホの翻訳機みたいなのあれとその日本のすごい古い街古い感じ ががちょっとこう対照的な感じ<ー>こうが見えたから、うん、なんかちょっとこう韓国の方がちょっとこう進んだ感じで日本は遅れてるみたいな <laughs> に感じたに感じたまあなんかそういうのを映したいのかなってちょっと <laughs> 私はそう思ってないその雰囲気が韓国人が考えてる日本の美しさあなたはそれが古く見せてるって思ってそこ田舎風景だったじゃんそれが可愛いと思ってる 観光客が見たいところはそういうところなんだよ違う京都はそれは見方じゃない外国人が見るのと日本人が見るのとは違うのかもねそれだと鎌倉なんて言ったらもちろんそれはいい場所だけど、うん、映画でああいうふうにこう映しされているのを見ると何のためにあそこを選んだのかなって感じがしたああそうなんだ, <laughs> <あ>何,だ何のためにそこを選んだのって思ったうん、うん 私はああ日本ってすごいかわいいなあと思ったけど日本人から見るとそういうふうに見えたんだねあとあれは設定だなっていうポイントが一つあったあれど,どこだと思う <laughs> 日本人が絶対やらないシーン幼稚園生が丸く座ってお菓子を食べたじゃん外で何かお菓子を食べるって <laughs> <laughs> ありえない外国人から見ると幼稚園生の黄色い帽子あるでしょ あれがすごい可愛く見えるだからそれを見せたいから設定したって私は覚えてない習慣があまりないからじゃない別に食べちゃいけないってことない食べちゃいけないよ食べるってそれ食べませんそれは幼稚園から教育されてるんだよ何やってるのそれはどこも一緒じゃないの日本はお家に戻ってバッグを置いて捨ててお菓子屋に行けるそれはルールでしょ普通でしょそれは 小学校で子供が勝手にお店入って大体物を買うこと自体おかしいじゃんだからそれは考えの違いですあ,のあとお菓子お菓子のあの教授のお菓子なそれの彼が主人公の彼が日本に来て韓国の教授が誰かにもらったのかなこれぐらいのちっちゃい箱に入ったやつ <laughs> うんうん、そしたら「日本人らしいね」って言ってそのお菓子をなんか結構あんまりこう。 ありがたたくない感じじで主人公に渡したじゃん、うん、でそれをまたさらに彼はあのガールフレンドのところにあれを渡したでお菓子とかっていうのはああいうちょっとしたところでああいうお菓子をあげるってのは普通だけど日本だとねそれをちょっとこう不思議な感じであまりこうありがたいお土産として意外描いてないところがあなたが言ったところじゃないお菓子は普通あげないってお土産であ,あ,あんまりね、うん 好まないのは本当、でもじゃああ,のあ,あ,ああいうところで何をあげるのかあげない方がいいってことじゃないなんかやっぱりこう感謝の印でしょわざわざ日本に来てさちょっとした印じゃない別に感謝をただちょっとしたものにするっていうのが韓国は何する、うん、何するしないのうーんするけどお菓子はそんなに人気ないと思うえじゃあ何をあげるの <laughs> あ、ってことはものの価値っていうよりもそれがお菓子だからちょっとこう 違和感はないけど好きな人は好きかもしれないけどお菓子あんまり食べないかもしれない食べる食べないっていうかだからただそれはもう感謝の印でちょっとした例えば2000円とかそういったものを感謝の印であげるものの手段としてお菓子で、うん、ただ別にそのお菓子を日本人がじゃあお菓子が大好きだっったらそういうわけじゃないでしょそうだね うーんどうなんだろうそのお菓子のことはでもあれは多分理解できない日本人が見たら、うん、あれなんでああいうふうにしたのかなってあな,た <laughs> あなたの話が知ってるからうん理解韓国の人がそんなにこうお土産とかでお菓子とかをっていう、うん、で韓国はギフトだねギフトっていうのはスーベニアよりちょっと高いじゃんお土産お土産、うん もらったお菓子を人に渡してその人がまた違う人に渡すって最後には日本人に渡されたのは面白いと思ったの、うん、一番き気になっただから要するにあのお,お菓子を粗末に扱ってたわけよね <laughs> まだ捨てなかったらよかったもん <laughs> ありがたみがないわけでしょそれは日本人から見ると不思議だね うん、確かにでも私も日本に住んでるからそのお菓子をもらうともらう時のその感謝ああこの人ここにいたんだなっていうのがちっちゃいものくれてもすごいありがたく思う,うん、うん、ギフト用のお菓子っていっぱいいるでしょ西部で行けば何かにあげるっていう自分でばかばか食べるもんじゃないでしょああいのはまあなんかちょっと感覚的にその辺は違いがあるんでしょ他は今の韓国の若い子たちは日本をどう見てるのかな 아... ダメ。<laughs> 오늘 신발을 사려고 쇼핑몰에 잠시 나왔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신은 아디다스 신발이 예뻐 보여서 매장에 와봤는데 <laughs> 막상 제가 신어보니까 제 나이에 어울리는지 고민이 많이 돼요 제가 좀 염치없게 8켤레라나 신어 봤는데 직원분이 싫은 기색 한번안 하고 끝까지 너무 친절하게 응대해 주셔서 100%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너무 고마워서 그냥 구매했습니다. 오늘 는 좋은 쇼핑을 했다고생해요 으레치. 아私のセン나 센스 있네.